안부를 묻습니다. 이강흥. 세상에 희망의 꽃이 핀다면 사랑을 만나는 것이다. 그것이 인연이라면 인생도 꽃이 핀다. 누군가 서로의 안부를 묻고 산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수많은 사람 속에 살면서 사람이 목마른 세상, 누군가 나의 안부를 물어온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가. 사람만이 세상의 희망이라는 것을 아는가. 내가 안부를 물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럽게 중요한지 생각하며 나는 오늘 내가 아닌 사람들의 안부를 묻고 싶다.